총괄 디렉터로서 제가 생각하는 던파 모바일의 2024년 방향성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형님도 파이팅 하시고.
자, 월요일날 비작 3 정던 1, 금요일날, 자, 목요일날 비작 3 정던 1을 하고, 금요일날 비작 3 상던 1 유령 1을 하고, 여기서 피로도를 존버합니다. 20을. 그리고 토요일날 비작 3 트레 1 트레저랑 스쿼드를 좀 뺍니다. 그럼 여기서 피로도를 다 쓰겠죠. 그러면 그래도 treasure는 남을 거예요. 모든 캐릭을 treasure를 가지 않는 이상은. 그러면 일요일날 비작 상던을 하면서 여기서 피로도 20 존버를 합니다. 물론 treasure 남은 수만큼, 트레 남은 수만큼 피로도 20을 존버를 해요. 그리고 월요일날 비작 3 그리고 treasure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상던 돌리고, 그리고 화요일 비작 3 상던, 수요일 비작 3 상던, 이렇게 해서 목금토일 월화수 마무리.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영상으로 올려놓고 그냥 영상 보러 가라고 해야겠다. 오케이. 영상으로 올려놓으면 되죠 뭐. 유튜브에 올려놔야겠다. <laughs> 아, 뇽잉은 이번 이벤트 피로도 어떻게 빼는지, 혹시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댓글 남겨주시면 한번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